원장님, 이거 직원들 인터뷰 영상이거든요.
음, 네. 음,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김수철 원장님 관해서 직원들 인터뷰 좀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보려고 깜짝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아, 네. 네.
굉장히 오래 같이 일을 했어요. 전 병원에 있을 때부터 같이 일했으니까 알고 지낸 시간은 한 5년 된 것 같아요.
한 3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예.
거의 횟수로 한 3년 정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직원들한테 존중해준다는 느낌이나 그런 걸 많이 느끼고요.
일단 뭐 약속도 너무 잘 지키시고 그래서 환자분들에게도 굉장히 원장님 평이 좋으시고 직원들 사이에서도 김수철 원장님 최고시죠. 네.
단 한 번도 저는 언성을 높여서 말씀하신 거를 한 번도 못 봤던 것 같아요.
뭐 문제가 있었을 때 해결을 빨리 해주시고 굉장히 철두철미하시고 원장님도 좋으시지만 수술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런 부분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근무를 하는 것 같아요.
기억나는 에피소드라고 하면
아, 아직도 기억 남는데요.
한번 그런 야유회당 갔었었는데 되게 평상시에는 말씀도 없으시고 되게 과묵하시고 조용하신데 거기서 춤을 막 되게 신나게 추시면서 왜 또 노래도 되게 신나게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그 모습을 제가 한 번은 뵌 적은 있습니다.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제가 원래 밥을 좀 많이 먹거든요. 밥의 양을 보고 원장님께서 깜짝 놀라셨던 그 표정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네. <laughs>
고객님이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는데 수술이 안 되시는 부분을 고객님께서 끝까지 해달라고 하셨어요. 다른 병원에선 되는데 왜 저희 병원은 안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원장님께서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할 수 없습니다. 이건 안 됩니다. 저는 못합니다. 수술이 안 되는 부분은 정확하게 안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무리하게 수술을 안 하시고 그런 부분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단점이요. 그 원장님이 말주변이 없으신가?
표정이 너무 없으세요.
표정.
잘 웃으시면 훨씬 더 잘생기셨잖아요, 원장님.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잘 안 웃으시고 그런 게 조금 아쉽긴 해요.
음.
네. 일단 원장님은 되게 솔직하세요. 솔직하시고 정말 딱 사실만 얘기하셔서
근데 이제 평상시에 진료 볼 때는 약간 좀 정확하게 해야 되잖아요. 수술이나 진료를. 그때는 조금 냉정한 모습? 그런 모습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연 그 거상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 원장님이 제일 잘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laughs> 그리고 집중도가 굉장하셔가지고요. 수술 중에는 정말 수술에만 집중하셔서 굉장히 빠르게 끝나세요.
너무 상처 부위 꼼꼼하게 잘 꾸며주셔가지고 한 달도 안 됐는데 너무 깨끗하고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리프팅 돼서 되게 좋다고 말씀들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거상을 하기 위해서 1년 동안 준비를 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셨어요. 네, 원장님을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찾고 기다리고 그러셨다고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수술 결과가 좋다 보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딱 하나만. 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원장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좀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고,
안 웃는 거?
자주 좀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웃으란 얘기가 맞네.
좀 밝아지셨으면 좋겠고 자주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딱 하나만. 원장님 간식 사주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없어요. 원장님 간식 사주세요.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간식 좀 많이 사주세요.
잘 웃고 좀 밝게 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감정 표현을 좀 많이 해달라는 얘기네.
특별히 바라는 거 없습니다.
그치?
병원이 오랫동안 지금 이 모습대로 계속
같이 오래오래 일하고 싶습니다. <laughs>
워낙 좋으시니까 다 완벽하시니까 많이 웃으시고 건강하세요, 원장님.
전병원에 있을 때도 그러셨고 지금도 그렇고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저는 늘 감사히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직원들이 말을 진짜 잘하네. 편집도 이렇게 딱 지루하지 않게 돌아가면서 재밌게 잘해준 것 같고. 저도 그런 부분 잘 느끼고 있고, 사실은 쑥스러움이 많아요. 이런 인터뷰하고 하는 것도 숫기가 없는 편이고 쑥스러워서 제가 하는 일은 내가 열심히 잘할 수 있지만 남 앞에서 뭘 표현하고 이제 이런 게 좀 이제 어색한 게 있는데, 앞으로 더 제 마음을 많이 표현하고, 여러분들 사실 보면은 늘 제가 너무 기쁘거든요. 늘 진짜 이쁘고 고맙고 진짜 든든하고 이제 그런 건데, 그런 제 마음이 좀 전달을 제가 잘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에 대한 고마움, 즐거울 경우에는 웃고 그런 표현을 더 많이 하겠습니다. 네. 그 친구가 코디네이터 매니저인데 굉장히 이렇게 말랐어요. 진짜 순정 만화에 나오는 사람처럼 딱 그래요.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이제 그런 친구인데, 그래서 체격만 봤을 때는 밥을 이렇게 많이 안 먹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 굉장히 많이 푸더라고요. 제가 먹는 양의 한 1.5배 먹는 거를 보고 제가 티를 안 냈다고 생각했는데 티가 많이 났나 보네요. 그 얘기를 딱 하는 거 보니까 미안하네.
3년, 5년 이렇게 같이 오래 일한 직원들이 많나요?
3년 훨씬 넘었어. 그 친구 매니저는 제 기억에는 한 4년에서 5년 정도? 저는 굉장히 매니저하고 오랫동안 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3년이라고 코디네이터 매니저하고 상담 컨설턴트가 얘기했는데 제 기억에는 훨씬 더 된 것 같고요. 저 또한 이제 그 직원들이 저랑 손발도 많이 맞췄고 제가 하는 수술들에 대해서 또 환자 관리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같이 잘 맞기 때문에 오래 하고 있는 것 같고, 인터뷰에 응해주신 세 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도 제가 같이 하자고 먼저 제안을 했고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이제 저를 걱정해주는 또 그런 말도 많이 하셨는데 제가 하는 일을 잘 할 수 있게 건강관리 잘해서 오랫동안 환자들한테 잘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저도 늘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 오랫동안 또 저랑 같이 잘 근무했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쉽게 느끼고 있었다고 하니까 오히려 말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는 배부르게 뭐든지 많이 먹을 수 있게 간식도 늘 많이 채워 놓을 테니까 원하는 거 많이 먹을 수 있게 꼭 신경 쓰겠습니다. 저는 이 에이징엘을 개원한 게 단순한 경제적인 활동만을 목표로 한 거는 절대 아니에요. 제가 20년간 경험하면서 여러 가지 터득했던 가장 좋은 것들을 다 집약을 해서 만든 병원이고, 저 혼자서는 절대 다 할 수 없는 거고요. 수술은 제가 하겠지만 그 앞뒤로 또 환자들한테 편안하고 신뢰를 할 수 있고 이런 병원을 만드는 거는 직원 여러분들의 몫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됩니다. 환자들에게만 최고의 병원, 최선을 다하는 병원이 아니라 직원 여러분들에게도 최고로 느낄 수 있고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이 병원에서 계속 저와 함께 평생 직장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저와 꼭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그동안 살아오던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는데, 의사가 또 되기 이전 단계부터 의사가 되고 지금 현재까지 함께 오래 같이 근무했던 또 직원들 얘기까지 짧은 시간이지만 저한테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굉장히 바쁘게 한 20년간 정말 살아왔던 것 같은데 지난 날을 추억해보고 또 지내온 시절들, 시간들을 한번 돌이켜보니까 이 시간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오늘 이런 했던 얘기들을 기록에 남겨놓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겠다. 늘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잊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잘 기억하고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앞으로 저희 병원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의술과 서비스로 보답하겠다 다짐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김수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